안녕하세요. 오늘은 흥미로운 내용을 여러분께 공유해 볼게요. 챗 지피티로 이 질문을 해보았더니 다음과 같은 열다섯 개의 내용을 얘기해 주더라고요. 꽤 공감이 가는 내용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곰곰이 인생 그림을 생각해 보게 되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들어보실래요? 오십 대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인생 지침서를 알려달라고 했더니 이런 내용을 제시해 주었어요. 가장 먼저 건강을 우선으로 두고 관리하라고 한 내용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렇죠. 오십 대가 되면 인생 전반전을 마치고 이제 후반전을 시작하는 단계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인생 설계를 어떻게 하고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집중해서 들어보시고 나의 인생 설계에 큰 밑그림을 그려보시길 바랍니다. 일. 건강을 우선으로 두십시오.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건강검진을 받으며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이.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시간을 할애하십시오. 가족과 친구들과의 관계는 인생의 근간이 됩니다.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삼. 새로운 경험을 추구하십시오. 새로운 활동과 경험을 통해 자신을 발전시키고 세상을 더 재미있게 만들어 보세요. 사. 자기개발에 투자하십시오. 지식을 늘리고 새로운 기술을 배워보세요. 학습과 성장은 평생의 과정입니다. 오. 돈과 자원을 현명하게 관리하십시오. 퇴직에 대비하여 재정적으로 준비하고 지출을 관리하여 더 나은 미래를 위한 기반을 마련하세요. 육. 봉사활동과 기부를 실천하십시오. 주변 사회에 기여하고 다른 사람들을 돕는 데에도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세요. 칠. 관심사와 취미를 가지세요. 즐겁게 할 수 있는 취미나 관심사를 찾아 삶의 풍미를 더하세요. 팔. 과거를 놓아주십시오. 과거의 실수나 후회를 계속 물고 살지 마세요. 지금부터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구. 즐겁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십시오. 긍정적인 마인드셋으로 주변을 밝게 만들고 힘든 시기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십. 심리적 안녕을 추구하십시오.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정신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일. 가치 있는 연결과 소통을 지향하십시오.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는 과정에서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고 풍부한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십이. 타인에 대해 이해하고 배려하십시오. 서로 다른 사람들과 상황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태도는 인간관계를 좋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십삼. 시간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시간은 한정적인 자원입니다. 어떻게 사용하는지 신중히 고려하십시오. 십사. 자아를 존중하고 사랑하십시오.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는 것이 자기 개발과 행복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십오. 감사의 마음을 가져주십시오. 감사함을 느끼고 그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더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인생 지침서를 생각하며 더 풍요로운 삶을 살기를 바라며 삶의 여정을 즐겁게 채워나가시기를 기원합니다. 끝까지 잘 들어보셨나요? 공감할 내용이 있다면 참고하셔서 인생 지침서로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